오늘 촬영할 인솔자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진관광에서 동유럽 지역 인솔자를 맡고 있는 최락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인솔자와 가이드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뭐 인솔자는 고객분들이 공항에서 국외까지 안전하게 여행을 다녀올 수 있도록 관리 감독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인솔자이고, 현지 가이드는 이제 현지에서의 그런 뭐 역사라든지 문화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역할을 하죠. 또 스루 가이드라는 또 역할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인솔 겸 또 그 가이드 역할까지 병행하는 그런 또 유럽 특수 지역에서 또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주로 맡았던 그 발칸 지역 같은 경우는 인솔자가 또 이 가이드 역할까지 병행하는 스루 인솔자 뭐 이렇게.
스루 가이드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네, 아무래도 역할이 두 개를 동시에 하셔야 되기 때문에 힘드실 것 같은데 뭐 페이나
그렇죠. 네. 네. 페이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이 뭐 공식적으로 이렇게 뭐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끊고 가야 되겠는데, 페이 부분은
인기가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뭐 감성 DJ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제가 이 일 하기 전에 연기자 생활을 해서요. 네, 그런 어떤 탤런트가 특별한 여행을 만들어 갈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좀 일이 잘 안 풀렸어요. 파리에서 유학 생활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관광 가이드 일을 아르바이트로 한 적이 있어서 그러면 이 관광 가이드 일을 병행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격증을 따고 이제 인솔자의 세계의 문을 두드렸죠. 지도를 펴놓고 과연 일을 하면서 몇 개국을 다녀봤나, 정확하게 78개국을 나라를 다녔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도장 하나하나 찍힐 때마다 제가 어렸을 때 그 학교 다닐 때 참 잘했어요 도장 받는 것처럼 뿌듯하고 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이 도장 받는 게 벌써 그리워지네요. 네.
정말 멋진 일입니다. 인솔자 일은 뭐 여러 나라를 또 경험해 볼 수가 있고 고객분들하고 인간적인 소통이 또 가능한 그런 또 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또 그만큼 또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예. 이 가장 그 최전선에서 회사를 대표해서 또 이 고객분들과 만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만큼 책임감도 따르는 일입니다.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나한테 맞는 일이다, 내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두드려봐도 좋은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인솔하면서요?
네.
네.
Follow, follow.
Follow me, Ça va pas, der des dem den die der.
싸바?
이건 지금 찍는 거 아니죠? Der des dem den. 한진관광 오게 된 계기는 제가 음악여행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어느 여행사도 받아주지를 않았습니다. 한진관광은 다른 여행사에 비해서 인솔자와 데스크하고의 그런 소통이 좀 원활한 그런 여행사가 아닌가. 서비스에 대한 만족에 대한 피드백을 항상 체크하고 뭔가 문제가 있으면은 즉각 또 이렇게 불편한 점을 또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너무 대놓고 한진관광.
아, 괜찮습니다.
예. 한진관광의 개선점? 한진관광의 개선점.
없으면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없으면 그냥.
아니, 이건 들어가야지. 단발성 패키지가 아니라 뭔가 어떤 내용과 의미가 부여되는 앞으로 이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어떤 그 대안이 될 수 있는 이 기획성 프로그램. 제가 그 제 프로그램에 이제 그 사연을 보내주신 고객분들의 엽서를 좀 그 여행이라고 하는 그 시간 속에서 고객분들과 소통하는 하나의 또 프로그램인데요. 이렇게 신청곡과 사연 같은 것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만 읽어주시겠어요?
하나만요?
네, 간단한 거. 네.
야, 그 벗어나고픈 일상 탈출 꿈꾸며 빠삐용처럼 살던 나에게 선물처럼 주어진 이번 여행에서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풍경만큼 팀장님의 주옥 같은 멘트 하나하나로 많은 위안을 받았네요. 이제 다시 일상 속으로 돌아가야 하는 시간이 돌아올수록 아직은 더 많은 용기가 필요한가 마음이 좀 무거워지려 합니다. 다시 열심히 살다가 다음 탈출을 도모할까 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예, 신청곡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Bravo My Life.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끝나고 나서 그냥 뭐 일상으로 돌아가시면 그만인데 그 여행 때 좋았던 그 추억을 떠올리시면서 저한테 또 많은 선물들을 전복도 받고 사과, 귤, 뭐 각종 과일.
네.
뭐, 예. 그러니까 이게 저한테는 일이 아니라 저는 이런 또 감동을 받는 또 그런 순간들이 있으니까 항상 일하러 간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고 뭔가 나눔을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갔다 오죠. 그러니까 하나도 피곤할 수가 없어요. 이 고객분들하고 그런 그 인생의 어떤 그 경험, 다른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의 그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순간들이 있어 왔으니까 그런 것들이 요새는 너무나도 그립죠. 네. 이거는 하늘이 주신, 예, 저한테는 최고의 일이 아닐까.
어,
예. 야, 처음에 여기 한진관광 왔을 때 기억나네. 경비실이 저 잡상이라고 나가라 그랬어요. 9개월 만에. 오랜만에 참. 여기네요. 네, 여기 골프 맞아. 한진관광 고객분들 최고입니다. 오늘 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왜 온 건지 혹시 아시나요?
예, 그 유튜브 촬영을 한다고 해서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이거 다시 찍고 있나요?
네. 네.
네.
푸탄 TV예요. 네. 혹시 구독하셨습니까?
예, 어쩔 수 없이 네, 올렸습니다.
네.
예. 뭐, 네, 3편 정도 지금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네, 그 구독자 수도 좀 많아지길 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제가 네, 일익을 좀 담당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